지금 남북 교류 자체는 제재와의 전쟁입니다. 우리 정부가 그 기금을 의결을 해도 수출입은행이 지급을 안 합니다. 미국 재무부의 허가를 받아와라. 그래야 지급하겠다. 지금 이런 상황 자체가 지금 남북 교류 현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. 정부가 과연 저 진정성이 있느냐. 근데 미국 제재 자체는 하나의 규정으로 다 뭉쳐져 있습니다. 우리나라로 번역한다면 한 이삼백 페이지 정도 될 겁니다. 비공식 번역이라도 해서 오픈을 공개를 해달라. 지속적으로 요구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런 방구도 없습니다. 어떤 사업 아이템을 들고 찾아가면 통일부가 일차적으로 제재 때문에 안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. 유엔 제재도 찾아보고 미국 제재도 찾아보면서 아, 이건 제재의 예외구나. 그 다음부터 이제 통일부가 하는 말이 여론 관리하기 위해서, 남남 갈등을 위해서, 그러면서 또 갑자기 죽은 오이사 조치를 거론합니다. 이것이 지금 통일부 담당자가 벌이고 있는 명백한 현실입니다. 이거는 미국에서 걸리지 않지 않느냐라고 하면은 통일부는 어 그러네, 미국에서 안 걸리네. 그렇지만 우리는 여기 오이사 조치가 살아있다라는 겁니다. 현금으로 북한에 보낼 수 없는 오이사 조치가 살아있다라고 그제서야 오이사 조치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유엔 안보리에서 금수 품목 자체는 우리나라 전략물자 수출입 통제 시스템에 들어있어서 이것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해서 판단이 가능합니다. 통일부를 가져가면 통일부는 어떤 입장이면 이것이 미국의 금수 품목에도 걸리지 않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라고 얘기합니다. 그럼 우리가 그걸 어떻게, 민간단체가 미국의 금수 품목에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그걸 어떻게 확인을 합니까? 가장 저희가 이해 안 되는 게 어떤 사업에 대해서 심사를 해달라고 하면은 여러 가지 사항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면은 도대체 뭐가 왜 불허를 했는지 그 이유 자체를 모르겠다라는 겁니다. 성의 있게 좀 진심 있게 남북 교류 사업에 좀 대해줬으면 좋겠다. 이 정부에서 지금 하고 있는 남북관계 제도화든지 통일행정의 투명화라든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어떤 시민사회나 민간단체가 지속적으로 좀 관심을 갖고 문제 제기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.